그 이름이 타석을 향하고 있습니다. 홍창기 선수가 타석을 향하고 있습니다.
투구의 루틴을 다 지켜가면서 타석에 들어왔습니다.
때렸습니다. 홍창기 타구 센터 쪽 떨어뜨립니다. 홍창기 타.
너무나도 출루가
빠른 볼 강한 타격은 이 타구는 우중간
사십사 타점. 밀어친 타구 오른쪽입니다. 우익수가 내려옵니다. 오! 잡았어요!
오 타수 이 안타 기록. 무엇보다도 바로 이 선취 실점을 막아낸 환상적인 수비.
아, 진짜 멋진 수비가 일 회부터 나왔어요.
잡아당겼습니다. 이루수 신민재 초구 왼쪽 범쪽입니다. 타구 뻗어갑니다. 담장 그대로 넘어갑니다.
정말 같은 타구가 나옵니다.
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
걷어냅니다. 문보경 타구 오른쪽 높게 멀리 깊게
때문에 깨끗했어야 하는데 자, 놓치지 않고 경기를 한 방에
원희동 때렸고 멀리 보냅니다. 좌중간 중견수 박해민 쫓아가서 잡아냅니다.
지금 만들수만 하면 좌중간을 잘
훅 갖다 댔고 센터 쪽 몸을 날리면서 잡아냅니다.
왼쪽 갑니다. 담장 쪽으로 담장을.
받아 때립니다. 왼쪽 좌 뒤로 담장 쪽. 우와, 잡았어요.
브라이스 최원영 오늘
아, 이렇게 되면서 삼 대 이 한 점 차. 그리고 일
오,
쪽에 범실 야구장 라이트에 걸리면서 네. 얼마나 빨리 박해민 선수 예. 박해민 선수가 탁 불었어요.
컨택합니다. 들어 올렸습니다. 뻗어갑니다. 일 타점, 일 타점, 삼 타점. 그리고 이 상황을 수비합니다. 에레디아
들어올렸습니다. 오른쪽 높게 뻗어갑니다. 우익수 뒤로 담장 쪽 사라집니다.
네, 멀리 가요.
약속의 타구를 김재환 걷어냅니다.
이천십일 년에 본 그 후로 인생에 두 번은 없을 친구로 평생 남을 줄 알았던 내가 네 전부가 된 그날 그때
센터 쪽 중견수 점은 줄 알았어요. 박해민이 벽을 타면 뭔가 일이 생깁니다. 이렇게요.
주자는 다시 뛰었고 김현수 이번엔 들어 올렸습니다.
순간부로 어떤 이유로도 안 떠나 함부로 이건 고속도로 못 돌아가지로 일 년에 두 번 밴쿠버
높게 뻗어갑니다. 이 타구 오른쪽 담장 떨어뜨립니다. 선취점 엘지트윈스입니다.
차가는데요.
From my day one, my
파울지요. 우와, 잡았어요. 잡았어요.
센터 쪽 빠져나갑니다. 끝납니다. 최종 스코어 이 대 일 엘지 트윈스의 끝내기 승리.
오른쪽 뻗어갑니다. 우익수 뒤로 넘어갑니다.